다시 이정현 직접 던집니다.
어우, 네.
깨끗합니다. 앞에는 김용현이 서 있습니다.
어우. <laughs> 네.
자, 힘있게 밀고 들어가면서 골 밑에서 추가 득점.
자, 김영현 선수가 지금 모비스 벤치에서는 다 일어났죠. 파울 아니냐?
다시 코너 석점 들어갑니다.
어우. 자, 정창영 선수.
그 시간이 갈수록 적응하는 선수는 또 잘 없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초반보다는 훨씬 좋아졌죠.
라건아 꽂힙니다.
네. 아, 라건아 선수 모비스 벤치를 향해서 세레모니 하고 있어요.
예. 스텝 밟으면서도 속도가 안 주는 모습이잖아요.
네.
패스 로테이션 돌았습니다. 정창영의 석점!
어우.
오늘 활활 타오르는 KCC의 초반 외곽포입니다.
네. 자, 그 20일 동안 10경기가 있었어요. 네.
자, 송교창의 토마스 밀면서 득점을 올라갑니다. 근데 일단은 림에 손이 닿긴 했습니다.
<laughs>
라건아가 빈틈 발견 올라갑니다.
네.
득점!
오.
똑같은 전주 KCC 공격인데요. 이정현이 뱅크 샷으로 마감 짓습니다.
네. 좋았어요.
자, 서명진의 시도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유현준 코트 전환, 김지완, 송교창에게 완벽한 기회 창출합니다.
네. 저 박지훈 선수는 이제 수비수로 나온 거고 이정현 선수를 막을 수밖에 없죠.
김지완이 올라갑니다.
네.
들어갑니다. 뱅크 샷 득점.
자, 김지완 선수도 자신 있게 저런 플레이 굉장히 있게.
송교창, 유현준, 다시 이정현, 바운드 패스, 골 밑에 송교창입니다.
네.
2득점.
아, 이정현 선수가 이 함지훈 선수를 잘 끌어들이면서.
함지훈 끌어내고 갈라주는 패스입니다. 다시 뱅크 샷 시도 적중합니다.
네.
이번엔 유현준.
자, KCC는 팀 플레이보다는 이제 개인기로 지금.
길을 막아놨고 남은 시간 얼마 없습니다. 이정현 쪽 올라가면서 쏩니다.
네.
들어갑니다. 이정현.
역시 이정현 선수.
라건아 골 밑에 투입.
네.
송교창 받아먹습니다.
송교창 선수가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함지훈 선수가 백코트가 늦으면 나머지 앞선에 있는 선수들이 맞게 되거든요.
예.
그럴 때 저렇게 골밑 찬스가 나는 거죠. 미스매치가 돼갖고.
지금 라건아보다 오히려 더 골대. 아직까지 석점 말을 듣지 않고 있는 서명진이고요. 라건아의 시도 공격 리바운드 다시 따냅니다.
네.
직접 마감 짓습니다. 직접 돌파 들어가지 않았어요. 자, 라건아가 putback 득점으로 마무리합니다.
네.
이정현 뿌리치고 직접 림 어택 득점.
그래서 이제 드리블 치다가.
유현준 라건아 활용하면서 페인트 존 진입. 라건아에게 완벽한 기회를 열어줍니다.
네.
든든하게 리바운드 만들어줬고요. 현대모비스의 최근 8득점 모두 서명진입니다.
그렇죠.
자, 하지만 반대편에서 움직이고 있는 전주 KCC 정창영의 득점. 그러면서 다시 전주 KCC의 기회, 이정현 스텝 안 들어갔습니다만 라건아가 손쉽게 받아 넣습니다. 숏 고맙습니다.
네.
깨끗합니다. 이정현.
이정현 선수 좋아요.
기록을 일단은 선수들 전혀 <laughs> 지금 개의치 않고 경기 이어나가고 있고요.
네.
계속되는 KCC의 공격 올라가면서 and-one 플레이 정창영.
네. 그래서 지금 모비스 선수들이 지금 굉장히 좀 힘들어하고 있는데 고비를 지금 못 넘기고 있어요.
예.
네. 그렇죠.
공격 이어갑니다. 시간을 외쳤습니다. 김지완 시간을 맞췄습니다.
<laughs> 김지완 선수 고집이 있네요.
송교창, 라건아 오른손 득점.
네. 자, 이번에는 송교창 선수가 네.
끼가 없어요. 자, 지금도 타이트한 수비. 그러나 이정현 공간이 열렸습니다.
네.
석점 확실합니다. 자, 그리고 가로채기 송교창 two hand.
네. 네. 그래서 지금 패스 길이 멀잖아요. 그럼 저렇게 스틸 될 가능성이 많고요. 안쪽에서 밖으로 패스가 또 스틸 될 가능성이 많아요.
또 선수 3명이 지금 한 번에 바뀐 이후에 다시 재역전을 내줬어요.
네.
이정현 잡고 쏩니다.
네.
깨끗해요. 이정현.
오!
자, 다시 한번 이번엔 이정현의 가로채기. Outnumber 상황 송교창이 직접 마무리합니다.
오! 들어갔어요.
자, 이제 마지막 10분 함께 하시죠. 김지완의 이동석점 페이크 샷으로 들어갑니다.
오! 야, 오늘 라건아 선수 리바운드 대단합니다.
라건아의 공 회수. 이정현 먼 거리에서 레이업 득점.
네.
이정현의 패스. 라건아 갈라줬습니다. 다시 김지완, 라건아와의 호흡 완벽합니다.
네. 아우, 지금 10점 차가 됐어요.
자, 4쿼터 초반 흐름은 김지완이 오늘 300 더블 더블.
네.
이정현 빼줬고 송교창이 직접 베이스라인 돌파 들어갔어요.
아우, 들어갔어요.
송교창입니다.
네, 빠르죠?
top에서 송교창, 45도 이정현 올라갑니다. 빨려 들어갑니다.
야, 이정현 선수 좋습니다. 이게 안 들어갔잖아요. 근데 이것도 큰 것 같아요.
예. 반대로 KCC는 이렇게 차곡차곡 골밑 슛을 적립합니다.
네.
하지만 뒤에 송교창이 있었고요. 라건아가 골 밑에 오롯이 서 있습니다.
네. 자,
김지완 벗겨 나왔고 골 밑에서 윌리엄스 만듭니다.
네. 네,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윌리엄스 선수 그리고 김지완 선수 패스 좋았고요. 지금 누가 이길지 몰라요.
예. 코너에서 열렸습니다. 석점!
아우. 자, 오래간만에 송창용 선수도.
마지막 공격권이 되겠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92대 79. 전주 KCC가 울산 현대모비스를 홈에서 제압합니다.